다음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이렇게 친절하게 X축, Y축에 그림이 그려져 있죠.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점 A -4, 0, B 3, 0이가 1사분면 위의 점, 1사분면이라는 것도 중요하죠. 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서 C의 이등분선이 원점 O를 지날 때 이 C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게 이등분선이란 얘기를 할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중요한 기하의 포인트가 나오죠. 이 각의 이등분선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AC와 CB의 길이의 비는 AO와 OB의 길이의 비와 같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즉 AC와 CB의 길이가 4대 3이라는 거. 이 길이가 여기가 4고 3이니까요. 마이너스 4,0, 3,0이니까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아느냐? 이거를 이미 기하적인 지식을 아시는 학생분들도 있겠지만 그거를 모르는 학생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 겁니다. 이렇게 기하가 있으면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각이 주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길이를 그냥 뭐 x, y, 여기를 a, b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럴 때 x 대 y는 a 대 b가 됨을 이제 보이면 되는 거죠. 예. 이거를 어떻게 보일 것인가? 예. 이 두 개의 각이 같다는 거에 착안하면 됩니다. 이거의 각이 같다는 거와 얘가 알파일 때 얘가 180 마이너스 알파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어떻게 되죠? 사인 알파는 사인 180 마이너스 알파죠. 예, 사인 함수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에서 이제 이게 유도가 되는 겁니다. 이 각이, 이걸 뭐 이 각을 베타라고 합시다. 그럼 어떻게 되죠? 사인 법칙에 의해서 어떤 삼각형이 있다고 치면 사인 베타분의 A는 이 삼각형으로 갈게요. 이걸 뭐 빨간색으로 합시다. 이 삼각형으로 가면, 이 삼각형 가면 사인 베타분의 A는 네, 사인 알파분의 X가 됩니다. 알파분의 X. 이게 이제 곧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인 2R이라는 게 이제 사인 법칙인데, 사인 제일 법칙이죠. 근데 사인 법칙인데 이거를 그냥 요거는 그냥 쓸 필요가 없고요. 두 개가 같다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으로 이제 갑니다. 파란색이 잘 써지나? 네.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되죠? 사인 베타분의 B는 이번엔 사인 180 마이너스 알파죠. 사인 180 마이너스 알파분의 180 마이너스 알파분의 y가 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되죠?
위에 여기가 지워졌네요, 방금. 사인 베타분의. 네. 그러면 이게 곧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빨강색 삼각형을 빨강색으로 그렸습니다. 빨간 삼각형에서 사인 베타분의 a는 사인 베타분의 a는 사인 알파분의 x가 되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 빨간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면 2r이 되는데 뭐 요거는 중요한 거 아니까 빼고요. 또 파랑색에서도 마찬가지. 파랑색에서도 이게 베타니까 사인 베타분의 b는 사인 여기 알파면 180-알파니까 사인 180-알파분의 y가 됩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파란색 잘 써지나 확인하고 사인 180-알파는 사인 알파니까 사인 알파분의 y가 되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X 대 y는 A, X 대 y는 A 대 B가 되는 거를 설명을 하려면, 자, A 대 B는 어떻게 되죠? A 대 B는 밑에 사인 베타는 동일하니까 A 대 B는 어떻게 되죠? 얘는 분모는 똑같고 X 대 Y니까 당연히 B분의 A는 Y분의 X가 돼서 이게 이 얘기죠. 예. 이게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A, B 순서는 좀 거꾸로지만. 예. 그러니까 이 관계에 의해서, 이 수식에 의해서 어떤 삼각형에서 수직 각의 이등분선, 수직은 아니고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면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의 비는 얘와 얘의 길이의 비와 같다는 거를 이런 공식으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주 쉬워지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조금만 지우고 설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냥 C의 좌표를 우리가 모를지 모르니까 그냥 XY라고 넣죠. XY라고 넣으면 네, 어떻게 되죠? XY와 C와 AY의 길이는 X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예, 이거, 예, 이거 대 얘 대 루트까지 씌우죠. 이것 대 BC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BC의 길이는 C에서 B니까 3,0이니까 x-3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되죠. 이게 곧 AO 대 OB의 길이의 비니까 4 대 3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내변 외변 곱하고 그 다음에 양변을 제곱을 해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 정리하는 거는 계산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맡기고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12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44라는 원이 됩니다. 즉 중심이 12,0이고 이건 12의 제곱이니까 반지름이 12인 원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뭐 12,0이고 반지름이 12니까 뭐 이런 원이 되겠죠. 예, 이런 원인데 여기서 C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가 그래서 반지름 12니까 그냥 24파이 원주라고 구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C는 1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거를 했으니까 이 반만 되겠죠. 반만 되니까 어떻게 돼요? 24파이의 반, 12파이. 다행히 여기 보기에 24파이가 없었지만 여러분들이 실컷 문제 열심히 계산까지 열심히 해서 문제를 다 풀어놓고 24파이가 있을 때 덥석 그거를 찍고 지나가면 수능 문제는 객관식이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아깝게 틀리는 거죠. 정말 수능이라면 실제로 여기가 12파이가 있고 여기가 24파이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도 서울대 전기공학부를 진학하던 고3 때, 현역 고3 때 매달 모의고사를 보죠. 뭐 대성이든 중앙이든 뭐 모의고사를 보죠. 교육청이든. 모의고사 10번도 넘게 봤어요. 고3 생활을 3월부터 뭐 10월, 11월 중순이 수능이니까 모의고사를 한 10번 정도는 봤죠. 10번 더 봤죠. 한 달에 2번 볼 때도 있었으니까. 한 번도 수능 수학을 틀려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딱 이런 반으로 나눠야 되는데 안 나누는 실수를 해서 제가 수능 수학에서 3점짜리 문제를 틀립니다. 실전 수능에서. 모의고사를 1년 내내 한 문제도 안 틀렸는데, 수능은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문제를 풀 때도, 연습 문제를 풀 때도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수능은 99%를 풀고 마지막 1%를 틀리면 객관식이기 때문에 부분 점수 같은 건 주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의대를 갈 때 수능을 볼 때 사실 저의 가장 큰 목표는 의대를 갈 정도로 수능 점수를 높게 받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만약에 수능 점수가 낮으면 서울대 의대 안 가고 전기공학부 졸업하고 서울대 의전원이나 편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번 수능은 수학은 무조건 만점을 받는다 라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자타공인 수학하면 사실 준석이는 수학을 잘한다. 과학고에서도 수학을 상위 1%는 아니고 한 5% 안에 들었던 전대, 180명이 저희 때는 서울과학고가 한 학년이었는데 그 중에 상위 적어도 제가 10등 안에는 들었습니다. 5등 안에는 들었는지는 잘 몰라요. 5등 안에 들면 IMO를 나갈 정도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수능 수학을 만점을 못 받았다는 게 저한테는 사실 가장 큰 한이었는데, 다행히 의대 갈 때 수능 수학을 만점을 받아서 그 한을 풀었는데, 이건 뭐 여담이고요. 이런 거 24파이라고 답을 쓰면 안 된다는 것도 여러분한테 잠깐 곁다리로 말씀을 드려봅니다.